3월 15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0절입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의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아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생활 필수품에 대한 지나친 염려와 몰두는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시며 세세하게 사랑으로 우리를 도와주시고 힘주시고 예비해 주시고 구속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 말씀을 마태복음 8장 26절, 14장 31절, 16장 8절에 믿음이 적은 자들이란 구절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시여, 해야 할 일에 대한 초조한 염려를 이제 접어두고 제 안에서 또 세상 속에서 당신이 하고 계신 일에 저의 생각을 집중시킵니다. 염려는 당신께 맡기고 당신이 주시는 믿음을 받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